올해는 작년에 비해 눈이 많이 안 내리는 것 같구나. 2025년이 어땠냐고 물어본다면 시간은 가속도를 붙어 빠르게 갔지만 기다림이 있는 사람에게선 느리게만 느껴진다.
아이 감성 뭐야? 한 해가 지났구나. 2025년은 좀 준비기 같은 연도였어. 어디 한번 보자. 목표를 그렇게 세게 잡진 않았는데 꾸준한 습관 들이기, 한 번은 나가서 운동 산책하기. 정말 소소한 것들이네.
이번 연도 상반 키워드는 무기력, 노잼, 기력 딸림, 이사 스트레스, 기다림이 되겠다.
크리스마스 이브지만 알바하는 브이로그. 예약은 다 찼다는데.
언니 이거 한번 시켜봐. Eggnog. 크리스마스 메뉴래.
Eggnog 먹어보겠어. Eggnog.
네, eggnog 한 잔이요.
네.
럼 베이스로 된 게 있고 브랜디 베이스가 있어요. 마차이거든요. 근데 사람들의 브랜디가 더 향이 좋다고도 하세요.
또 하반기엔 다행히 상반기보다 즐거웠다. 키워드는 알바, 새로운 만남, 자극, 소소한 기쁨이랄까? 아, 급속노화도.
지금은 12월 31일, 2024년을 30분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늘은 술도 안 마시고 혼자고요.
그리고 새해도 작년보다 더 활기찼다.
팬이에요.
그리고 새해에 다시 오르는 남산.
새해 일출 보러. 어떡해, 해가 뜨고 있어. 전망대까지.
날씨도 작년보다 더 밝았다. 해도 더 또렷했다.
얼마나 나는 지금 올라간다. 우와.
그리고 기분도 더 좋았다.
이제 앞으로 나의 날이 펼쳐질 것 같은 기분. 새해 오라이. 새해 맞이 목간을 가겠습니다. 2025년 기다림의 시간들이 정리되고 2026년 맘졸였던 집도 계약을 하게 되었다.
여기가 옥탑이 막 춥거나 막 그럴까 봐.
그래도 벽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분도 그거 되게 꼼꼼하게 했어요.
앞으로의 새 집에서의 새 컨텐츠 기대해 주세요.
일반적인 걸로 이렇게 해서 바로 들어와. 여기서 뭐 생활하시는 건.